바울 계속해서 복음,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구속사적으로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어, 조잡하고 유한하고 그리고 변덕스러운 그런 인간의 행위의 원리가 아니고 은혜롭고 완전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 안에 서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오 절 상반절까지를 살펴봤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율법 아래에서 신음하고 있는 우리, 그리고 율법의 원리, 이 세상의 윤리나 철학의 원리 아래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특히 스스로 생명을 얻는 법을 모르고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그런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원리는 우리를 이러한 사망과 그리고 죄의 책임으로부터 완전히 속량해 주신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사랑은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계속해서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 절 하반절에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를 성육신에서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영원히 죄의 책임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은 그렇게 우리를 속량하게 하신 것뿐만 아니라 어둠의 자녀, 죽음의 자녀, 죄의 자녀, 저주의 자녀였던 우리를 이쪽 빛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 아들로 삼아 주시는 데까지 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은혜롭고 멋있는 말을 사도 바울이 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육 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그랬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너무 은혜로워요. 옛날부터 은혜로웠는데 볼 때마다 은혜롭고 지금도 은혜롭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하셔서 죄의 책임으로부터 이렇게 자유롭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의 영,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심령에 보냈다.
이렇게까지 열심 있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보내서 우리를 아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신학적으로 중요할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 중요한 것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택정하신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아들 삼아 주신 것은 우리를 뭘 잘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뭐 남들보다 잘나서 신앙생활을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를 속량해 주셨고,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정신을 차리게 하시는 거죠. Wake up! You are free! 너는 이제부터 자유야. 그런 다음에 잘 들어. 너가 아들이야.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자녀야. 이것을 일깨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속량의 역사입니다. 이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그 아들의 영을, 성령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을 때는 아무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걸 우리 조직신학 용어로 뭐라고 부르죠? 이렇게 뭐라고 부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대답을 못 하시죠. 얼른 생각이 안 나요. 근데 말하고 나면 아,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불가항력적 은혜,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부할 수 없는 은혜, 거부할 수 없습니다. 아들이므로 우리의 아들의 영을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보내셔서 깨끗이 씻겨주시고 죄 없다 하시고 어둠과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부활로 생명 주신 다음에 그 아들의 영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You are my son, 너는 아들이야 라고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입니다. 이거 하나로 사실 복음은 이걸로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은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입증되었다는 것에서 우리는 받을 복을 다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고 있는 의의 면류관, 승리한 천상교회에 들어가는 유업까지도 보장받았습니다. 칠 절에 하반절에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유업을 받을 자니라.
우리는 영원한 천상의 보장까지 우리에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이제 아빠를 뜻하는 단어가 두 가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도 그렇고 어느 나라 말이나 다 그럴 것 같아요. 파테르 있어요. 파테르. 파테르는 딱 느낌 오시지 않아요? 파테르 하면 영어에 뭐 같아요? 파더. 그렇죠. 네. 근데 영어에 또 뭐가 있죠? daddy가 있어요. daddy. 아빠. 헬라어에도 있어요. 파테르라는 단어가 있고 어, 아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있죠. 아버지가 있고 아빠가 있죠. 근데 성경은 어, 파테르, 파테르 해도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한 번씩 파테르라는 말 대신 아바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있지만 아빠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만큼 친밀감, 편안함, 자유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내세울 것 없고 늘 부족하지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부르다라는 요 단어 말인데요. 요 단어는 크라쪼라는 헬라어예요. 근데 이 크라쪼는 그냥 어떤 사람을 호칭할 때 쓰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아빠 이럴 때 하는 게 아니고 부르짖고 외친다, 크라쪼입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본에 보면 이것을 뭐라고 번역했냐면 크라이 아웃 이렇게 번역했어요. 소리 지른다 이런 뜻이에요. 크라쪼 원래 그런 뜻입니다. 그냥 아빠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아빠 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단어 언제 자주 쓰일까요? 성경에서 우리가 다급하고 무엇이 필요하고 어, 도움을 아빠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요 아바, 아빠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예를 들면은 예수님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마치 떨어지셔 얼마나 뭘 열심히 했으면 기도를 열심히 하신 거죠. 땀이 떨어지는데 마치 피 떨어지는 것처럼 후둑후둑 이렇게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셨어요. 힘드셨겠죠. 곧 십자가 고난을 받으셔야 하고 곧 갈보리를 지셔야 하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 파테르라고 불렀을까요? 아바라고 불렀을까요? 아바라고 불렀어요. 그때 아버지 이렇게 안 하고 예수님이 아빠 그리고 부르짖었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거기 보면 아바 파테르, 아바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다. 즉 이 단어는 우리를 그렇게 속량해 주시고 죄 없이 해주실 뿐만 아니라 어, 너가 나의 자녀야 하고 하나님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서 일깨워 주신, 그래서 그 다음 아빠 아버지라 크라쪼 부르짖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제 자녀로서 정당하게 쉽게 말하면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아쉬움을 토로할 수 있고 부르짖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칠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유업을 받을 자다 그랬는데 이 유업은 신학적으로 항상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본질적으로는 장차 천국에 가서 누릴 천국의 상급과 그 영원한 생명과 자유함과 축복이죠. 근데 그것은 항상 우리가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천국의 기쁨, 천국의 승리, 그 다음에 천국의 평강, 천국의 자유함, 완전함을 이 땅에서 반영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 유업을 우리는 이 땅에서도 누리기 위해서 아버지, 하늘 아버지께 아빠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당연히 이 땅의 곤경은 왜 생겼습니까? 어, 우리가 속죄함 받은 죄 때문에, 인간의 타락 때문에 이 땅에 곤경이라는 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다면 그 타락과 죄가 가져온 곤경으로부터도 우리는 구원함을 받을 수 있고 구원함을 하나님께 요청해야 됩니다. 우리 어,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곤경으로부터 구원함을 받기 위해서 보통 뭘 이용하죠? 뭐, 교육, 의학, 혹은 심리 상담 이런 거를 이용합니다. 물질을 이용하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도 당연히 그런 것을 이용하죠. 일반 은총을 누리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멈추는 사람들이 아니고 특별 은총의 특권까지, 하늘의 유업까지 누리는 사람들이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외치고 부르짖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음, 고등학교 때부터 조직신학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음, 제 잘난 척은 아닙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조직신학을 좋아해서 결국은 조직신학을 전공했죠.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대단한 뭐 학자도 아니고 뭐 그런 사람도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조직신학은 전문가고 지금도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 어떤 판단을 내리고 결정을 해야 될 상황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머리가 어떻게 돌아갈까요? 조직신학적으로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를 어떤 제 모습을 발견했냐면 기도할 때, 기도할 때도 조직신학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저를 제가 깨달았어요. 몇 년 전에. 기도란 이건 물질 문제, 이건 건강 문제, 이거는 대인관계 문제. 그렇다면 인간론, 신론. <laughs> 아, 이거 지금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아, 인간론, 신론. 그렇지. 이런 상황에서는 조직신학적으로 착착착착 한 다음에 성격이 애가 그게 정리가 돼야 이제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 응답이 어, 뭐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 응답이 잘 안 왔어요. 안 오고 중요한 건 저, 점점 마음이 메말라갔어요. 기도의 기쁨도 없고. 그런 순간, 그러던 차에 제가 이제 미국에 유학 가기 전에 이제 팔 년 전이에요. 그때 이제 아쉬, 답답하고 막막한 게 많았거든요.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제 나름대로의 그런 게 있었어요. 그때 조직신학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한 다음에, 아, 이건 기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나는 모든 상황에서는 조직신학을 사용하지만 기도할 때만큼은 나는 조직신학을 사용하지 않으리라 다짐했어요. 그리고 그냥 기도했어요. 무조건. 주시옵소서. 주시, 아버지, 주시, 아버지 해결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는 이런 기도까지 했습니다. 제가 좀 믿음이 부족하고 제가 뭐가 모자라다면 그런 거 다 아시면서 뭐하러 기도하라고 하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그렇게 기도했어요. 제 답, 그러니까 기도하면서도 아, 이, 이, 이런 퀄리, 이런, 이런 상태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나? 음. 그래서 뻔히 제가 연약한 거 아시면서 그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구하라. 이런 말씀을 나한테 그럼 뭐하러 주셨나요? 음. 이것까지 좀 책임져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말 하늘 아버지라면 이런 것까지 보듬어 주셔서 내 기도 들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정말 너무 답답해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기도가 물론 기도한 대로 다 된다고 기도 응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기도한 대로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다 됐어요. 기도한 대로 다 됐, 신기하게. 통장에 오십팔만 원인가 있었는데 이 주 있다 미국 가야 돼요. 어떡합니까? 차를 사야 되잖아요. 그래도 애들, 어린 애들도 있는데 아무리 중고차를 사도 적어도 만 불은 줘야 되는데 중고차 만 불이 어디 있어요? 기도했죠. 그랬더니 지금 그 장로님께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은퇴 장로님인데 그 장로님이 갑자기 제 아내한테 오더니 어, 거기 미국에 사는 내 아들이 곧 한국에 들어오는데 거기 타던 차 놓고 가라 그랬어요. 가서 그 차 타시면 돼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됐어요. 집도 어떻게 오십팔만 원 있는데 무슨 집이에요. <laughs> 아파트 방 한 칸짜리 아파트라도 얻어야 되잖아요. 기도했어요. 그냥 여기는 파, 파테르 안 그랬어요. 아빠 그러면서 막 그냥 뭐 기도했어요. 뭐 그냥 막 기도했어요, 무조건. 그랬더니 미국에 있는 김동관 목사님께서, 제가 아무 부탁도 안 했어요. 전화 한 통 안 했어요. 근데 저를 위해서, 제가 자세한 과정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분이 정말 생고생 하셨더라고요. 지금도 제 은혜는 못 잊어요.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해갖고 한국인 집주인하고 다 해갖고 제 뉴욕공에 도착하니까 들어갈 수 있는 집을 마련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때부터 우리는 월세만 내면 됐고, 제가 그런 간증이 있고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음, 함께 나누고 싶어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 즉 정확히 말하면 원래 내 자녀라는 것을 일깨워 주시고, 그리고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셔서 아빠, 아버지라고 크라쪼 부르짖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경향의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를 믿으실 때, 신앙생활을 하실 때 죄사함을 얻은, 자유함을 얻은 그리스도인에서 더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창세전부터 자녀였구나, 이것을 알으라고 성령, 아들의 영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리고 감히 하나님을 아빠라고 크라쪼 부르짖으라고 모든 것을 열어놓고 허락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꼭 깨닫고 그 특권을 반드시 누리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정말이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완전한 은혜, 완벽한 은혜, 영원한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들로서 꼭 살아가시는 구원임, 복음임의 특권을 생생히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